20년 만에 금발 미인이 다시 미스 유니버스 왕관을 썼습니다. 덴마크의 빅토리아 키에르 타일비그가 2024년 미스 유니버스의 주인공으로 등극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그녀는 120명이 넘는 경쟁자들을 제치고 역사적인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빅토리아는 덴마크 출신의 21살로 대학에서는 마케팅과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16살에 속눈썹 연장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미 사업가로 활동 중이었고, 현재는 보석 업계에서 다이아몬드 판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 댄서이자 댄스 강사로도 활동하며 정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꾸준히 동물권을 옹호하는 활동도 했다고 합니다. 빅토리아는 진정한 올라운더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사람인데요. 이번 대회는 멕시코의 멕시코시티에서 열렸고요. 본선에는 30명이 올라왔습니다. 수영복 퍼레이드, 이브닝 가운 콘테스트를 거쳐 마지막으로 남은 5명은 리더십, 회복력 같은 다양한 주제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특히 빅토리아는 누구도 당신을 평가하지 않는다면 지금과는 어떻게 다르게 살겠는가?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죠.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저는 그냥 매일을 살아갈 뿐이에요. 어디에서 왔든 계속 싸워나가세요. 이 한마디로 그녀가 얼마나 진솔하고 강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스 유니버스는 1952년에 시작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회 중 하나인데요. 올해는 대회 역사상 처음으로 나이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몰타 출신의 베아트리스 은조야는 40대의 나이로 본선에 올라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이 변화는 단순히 젊고 예쁜 사람만이 아닌 다양한 연령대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는 대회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빅토리아의 우승이 화제가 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20년 만에 금발 미인이 미스 유니버스에서 우승했다는 점인데요. 과거에는 금발 미인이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흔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서구권에서 금발은 미의 전형으로 여겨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미스 유니버스는 미의 기준을 다양화하며 더 많은 문화를 반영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다양한 피부색, 헤어스타일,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전통적인 미의 기준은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빅토리아의 금발 우승은 다시 과거로의 회귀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금발 미인이라는 의미일까요? 빅토리아의 우승은 단순히 전통적인 금발 미인의 이미지가 아니라 금발이라는 외모와 상관없이 그녀가 가진 진정성과 능력이 빛을 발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우승은 빅토리아가 미적 기준을 넘어선 새로운 매력과 리더십을 보여줬기에 가능했던 거 아닐까요? 빅토리아는 인터뷰에서 미스 유니버스는 공감과 행동의 상징이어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이 가진 플랫폼을 통해 동물권과 소외된 존재를 옹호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미스 유니버스라는 타이틀을 단순한 명예로 끝내지 않고 실질적인 변화를 이끄는 도구로 활용하겠다는 포부를 보였는데요. 20년 만에 금발 미인이 다시 우승한 건 과거로의 회귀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미의 트렌드를 보여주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